안녕하십니까. 가장 잘 살기 TV 김성래입니다. 도시농업 상자 텃밭의 생육 상황을 한동안 올려드리지 못했습니다. 오늘은 씨를 뿌린 지 삼십 일이 되는 날이고요. 이십 일 된 모종을 도이시장에서 사가지고 어, 여기다 심은 지가 십팔 일 되는 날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생육 상황이 상당히 예, 더딘, 더디네요. 예, 그 상황을 잠깐 영상에 담겠습니다. 열무, 상치, 쑥갓, 겨자채 등 다섯 가지 씨앗을 파종을 한 지 오늘이 삼십 일이 되는 날입니다. 어, 근데 열무는 제법 자랐습니다. 근데 상치도 심었는데, 꽃상치하고 그 청상치하고 심었는데, 아이고, 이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네요. 겨자채는 어딘지 알겠네요, 여기. 어, 쑥갓도 분명히 상치도, 어, 명백하게 심었는데 <laughs> 사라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크면은 나타나겠죠. 예, 상자 텃밭을 만들어서, 예, 거름도 안 했거든요, 사실. 굼벵이 분변토에다가, 어, 어떠한 그 거름도 안 하고 그냥 심었더니 씨앗을 파종한 지 삼십 일이 됐는데, 예, 요 정도밖에 성장을 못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한번 솎아 먹긴 했는데요. 이게 농원에서 전문가가 양묘를 한 것을 사다 심은 지 오늘이 십팔 일째입니다. 이 상치와 그 다음에 부추가, 아, 이 상치와 부추가 모종한 지 십팔 일이 되어 있는데, 어, 여기도 거름이 부족해서인지 아주 성장이 느립니다. 그리고 이 부추는 싹 밑을 전체를 잘랐었는데 이게 싹 자른 지 지금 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. 팔 일째 이만큼 크긴 했는데 실하지를 못하네요. 거름이 부족해서인지. 아, 밑에 층도 매한가지입니다. 밑에 층의 부추는 이제 뿌리가 좀 튼튼해서 조금 더 성장이 예, 잘 되었습니다. 아, <clears throat> 도시농업 상자텃밭 파종한 지 삼십 일째 상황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